안녕하세요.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부평구 부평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은 한개동으로 20층짜리 주상복합 아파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상복합 아파트는 오피스텔 등기, 아파트 등기가 같이 있는 게 주상복합이죠. 그래서 주상복합 아파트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예전에도 왔었던 현장인데 이번에 1호, 2호 타입을 새로 오픈했습니다. 그래서 못 보셨던 분들을 위해서 1호, 2호 타입을 제가 안내해 드리려고 이렇게 나와봤습니다. 위치가 정말 좋습니다. 큰 대로변에서 바로 주차장 진입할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1호선 부평역 걸어가시면 10분 안에 갑니다. 1호선 부평역, 여기가 이제 힘찬병원, 예, 힘찬병원 많이 아시죠? 부평. 그래서 1호선 부평역은 10분 안에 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고요. 주차장 같은 경우는 1층부터 지하 3층까지 준비가 돼 있습니다. 1층부터 지하 3층, 그리고 여기 1층에는 입주민들 쉼터도 제공이 되고 있어요. 편하게 자전거나 쉼터와 같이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1층에는 이렇게 장애인 주차와 아니면 층고 높은 트럭 차량들 일정 조금 주차하실 수 있게끔 1층에 준비가 돼 있고요. 지하 3층까지는 램프로 내려갑니다. 램프가 한 방향이 아니고 양방향으로 편하게 내려가실 수 있게 준비가 돼 있어서 편하게 지하 3층까지 자주식 주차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100% 자주식은 아닙니다. 기계식 주차가 조금 일부는 포함이 들어갑니다. 예, 여기 편하게 기계식 주차 그리고 자주식 지하 3층까지 편하게 주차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네요. 그러면은 예전에 못 보셨던 1호 타입과 2호 타입, 3룸 4룸입니다. 예, 3룸 4룸으로 아파트 타입으로 이번에 오픈했으니까 제가 올라가서 영상 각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타입이 3룸 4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4룸도 두 가지 타입이에요. 오셔서 보시면은 조금 독특한 4룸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일반적인 4룸이에요. 일반적인 4룸이고 또 독특한 4룸이 있으니까 오셔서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2호 타입 4룸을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그래도 방 4개니까 딱 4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유롭게 넉넉하게, 그리고 우산꽂이가 요 끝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넉넉하게 키 큰 장 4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전실도 생각보다 좀 넓어요. 요 옆쪽 공간도 많이 있으니까 같이 활용하시면 좋고요. 하부띄움 시공 당연히 되어 있습니다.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중문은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 화이트 톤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실내 한번 들어가 볼게요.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네요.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넓은 거실이 일단 나옵니다. 거실 생각보다 여유롭고요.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먼저 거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자, 여기 현장의 가장 아쉬운 점은 에어컨이에요. 예, 에어컨 시공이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스탠드 에어컨이 시공이 돼 있죠. 자, 저희한테 구매하는 모든 고객님들, 저희 회사에서 시스템 에어컨 거실, 방마다 다 넣어드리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희가 웬만해서는 에어컨 천장에 다 박아드릴 거예요. 시스템 에어컨으로. 이렇게 스탠드 에어컨 쓰시지 마시고요. 편하게 시스템 에어컨으로 활용하십시오. 자, 가장 큰 장점은 막힘없는 남향이다. 예, 지금 비가 와서 이렇게 햇살은 들어오지 않지만 막힘없는 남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편안하게 남향 생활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밑에 층으로 내려가면은 밑에 건물이 있을 거 아니에요. 맞은편에. 그 건물에 막히는 집은 가격이 좀 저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뻥 뚫린 집은 비싸요. 그렇기 때문에 밑으로 내려가셔서 막힌 집도 저렴하게 얼마나 막혔는지 같이 확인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 차이가 많이 납니다. 위에하고 아래하고. 자, 아트홀은 네, 이쪽 공간 활용하시면 좋고요. 반대쪽으로 소파자리도 뭐 4, 5인 소파, 그리고 템바보드로 월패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폭이 4m가 넘기 때문에 3, 4인 가족, 친구 지인분들 오신다고 하더라도 여유롭게 거실 생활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뻥 뚫린 정남향입니다. 그리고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 상부장, 하부장은 좀 블랙에 가까워요. 아일랜드 식탁도 한 칸 낮췄습니다. 일반 의자 쓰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주방이 <laughs> 이 식탁 자리가 크진 않아요. 예, 식탁을 조금 더 옆으로 추가로 뭔가 준비하시면 더 좋을 것 같네요. 자, 3구 쿡탑은 가스레인지가 시공이 들어갑니다. 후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요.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주방창도 있어요. 거실창하고 맞바람 칠 수 있게끔 환기 시스템 준비가 돼 있고요. 여기는 키 큰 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이 프린트기를 설치하느라고 가운데로 뚫어놨는데 가운데 막혀서 전자레인지 밥솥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될 거예요. 그리고 냉장고 자리도 양문형 냉장고 두 칸 들어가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주방 옆에 공간이 있습니다. 이 공간이 뭐냐? 여기는 아파트입니다. 아파트이기 때문에 대피소예요. 다용도실처럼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대피소에는 수도시설을 설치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세탁실은 사용을 못합니다. 그냥 재활용품 같은 거 쌓아두시고 잔짐들 넣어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혹시 모를 일에 대비해서 화재 시 또 대피 공간이니까 같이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피소는 항상 철문으로, 화재 시 불을 막을 수 있게끔 철문으로 시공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대피소 공간이에요. 그런데 다용도실처럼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당연히 거실에 에어컨이 없으면 안방에도 에어컨이 없습니다. 하지만 안방도 에어컨 다 시공해 드릴 거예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안방은 그냥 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화려하게 드레스룸, 파우더룸 따로 준비가 되어 있는 건 없고요. 보편적으로 방 4개인 현장은 안방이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예, 안방은 그냥 일반적인 11자, 3300에 3300 일반적인 안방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부부 욕실이 그렇게 크지 않다. 예, 이게 방 4개인데 인원수가 많을 거 아닙니까? 근데 부부 욕실에도 샤워를 할 수 있으면 좋은데 부부 욕실은 솔직히 샤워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수납장, 세면대 변기는 있어요. 간단하게 씻고 간단하게 대소변 보실 수 있는 사이즈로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샤워가 가능할지 오셔서 한번 판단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안방 이렇게 11자 정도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통입니다. 통으로. 그리고 맞은편 두 번째 방 사이즈가 좋아요. 두 번째 방 사이즈가 생각보다 10자 넘게 준비되어 있어서 자녀분들은 이 두 번째 방을 좀 넓게 잘 쓸 겁니다. 거의 웬만한 집의 안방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굉장히 넓게 준비되어 있거든요. 두 번째 방은 자녀분들이 정말 편하게 생활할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두 번째 방은 정말 안방만한 사이즈로 두 번째 방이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입구 쪽에 세 번째, 네 번째 방. <clears throat> 자, 이제 세 번째 방에, 아니 이렇게 방이 4개인 집인데 세 번째 방에만 베란다가 있습니다. 그래서 베란다 세탁실은 무조건 요 세 번째 방을 활용을 하셔야 됩니다. 베란다가 있지만 방 사이즈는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니에요. 3종 가구가 들어가는 사이즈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데 가구 배치를 조금 신경 써주셔야 됩니다. 세탁실을 왔다 갔다 하셔야 되니까 만약에 자녀분이 방으로 쓰신다고 하면은 가구 배치 조금만 신경 써주세요. 방 사이즈는 작진 않아요. 그리고 안쪽에 베란다 보시면은 요쪽이 이제 보일러실, 그리고 수도 배관이 여기 준비돼 있어서 세탁기 건조기를 왼쪽으로 준비하시고요. 우측으로는 편하게 그냥 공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간은 여유롭게 다 활용하실 수 있게끔 베란다 넓고, 그리고 방 사이즈도 베란다가 있지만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닙니다. 자녀분들 또 여유롭게, 대신에 요 세 번째 방은 세탁실을 왔다 갔다 하셔야 되니까 가구 배치만 신경 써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안쪽으로 네 번째 방입니다. 방은 총 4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방하고 네 번째 방은 거의 비슷한 사이즈로 안쪽으로는 10자 혹은 2400 사이즈로 준비되는데, 그래도 요 정도면은 자녀분들 방으로 쓰기에는 침대 놓고 책상 놓고 붙박이까지 가능한 네 번째 방.
방은 생각보다 작은 방은 없습니다. 여유롭게 방 4개가 넉넉하게 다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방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오시면 바로 옆으로 네 번째 방 맞은편입니다. 네 번째 방 맞은편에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해바라기 샤워기는 아니고 일반 샤워기 대신에 코너 선반 대신에 샤워기 선반으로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코너 선반을 하나 더 설치하셔도 좋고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이 부부 욕실도 요 정도 사이즈로 좀 만들어줬으면 어땠나, 제 아쉬운 <laughs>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메인 욕실은 샤워 넉넉하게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네요. 방 4개, 화장실 2개, 막힘없는 남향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에어컨 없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 구매 모든 고객님들 저희 회사에서 에어컨 지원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편하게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네요. 역세권으로 남향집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오셔서 빠르게 좋은 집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clears throat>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